네, 스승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스승님께서 이전 법문에서 청와대의 지리적 의미를 음양 차원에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예.
국회의사당의 위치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의미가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예.
세종시의 국회 분원을 만드는 세종시 의사당 설치법이 작년에 국회를 통과하여 늦어도 이천이십칠 년 하반기에는 세종의사당 시대가 열릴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예.
국회 본원을 여의도에 유지하면서 세종시에 국회 분원을 새로 건립해서 운영하려는 상황에 대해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가르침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여의도라는 곳은 육지 속의 섬입니다. 섬은 근원이 없어요. 육생량만이 살아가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육지란 또 이 육생의 경제를 막는 거랑 국민의 안위를 위해 정치하는 국회는 별개의 차원이에요. 육생량은 활동의 주체요. 국회는 정신량으로서 운용의 주체라. 이, 이 육생량을 운영해 나가는 게 정신량 운용의 주체이기 때문에 이 운용의 주체의 기틀은 반드시 바르게 서야 하는 것이죠. 어느 곳이냐? 그 뒤에는 산이 있어야 되고 앞에는 물이 있어야 되고 또 물 앞에는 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다시 얘기해, 그 큰 산에는 그에 걸맞는 강물이 흐르고 강물이 흐른 그, 그 들 앞에는 육생량을 담당하는 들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 그 뭐 부목처럼 떠 있는 그 곳은 정치의 메카로서 자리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곳은 쉽게 얘기하면 육생량의 요람으로서 경제를 담당하는 것으로서 충분히 자리할 수 있어요. 육생의 경제. 물은 하늘에서 내리고 하늘은 그, 그 하늘을 통해 갖고 육생의 경제가 이루어내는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이 비를 맞고 땅에서는 육생의 열매가 자라나는 법이라. 그러니까 여의도라는 곳은 스스로 인간의 생각의 차원으로 육생 경제를 담당하는 곳이죠. 정신양이 없어도 그 주변에는 그 용왕 기운이 아닌 칠성 기운으로 감싸주기 때문에 육생 경제는 얼마든지 돌아가요. 하지만 천기가 내려야 하는 곳이 어디냐면 육생, 그 육생 경제의 그 정신양을 담당하는 국회라는 것이죠. 국회는 육생양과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곳이고 그렇게 신성해야 하는 곳이고요. 그 부목처럼 떠 있어야 하는 그곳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나라 국회는 예전부터 당장에 옮겼어야 했을 것이고, 아마 그것도 그 뭐야 저 저 그 응? 북한당 그, 그 경복궁 뒤쪽으로 옮겼으면 어떻게 될 뻔했을까. 아마 정신을 더 바짝 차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역대 대통령처럼. 근데 뭐 세종시로 그 국회를 옮긴다니 이는 참 박수 치고도 진짜 한참 박수 쳐도 기쁠 일이 없는데, 본원을 그, 그 여의도에 남긴다면 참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이 본원을 그 개방을 해서 예전에 국회의원들이 여기서 어떻게 국무를 보고 어떤 법안을 어떻게 통과시켰다라고 하는 교육의 현장으로 남겨두면 괜찮은데, 그 세종이의 별도의 또 국무를 보기 위한 국회의원의 그 장소로서 자리한다면 이건 또 참 세종으로 국회, 국회의사당을 옮긴 게 반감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모든 국회의원의 국무를 보는 자리는 세종으로서 그 자리에 자리매김함이 좋고, 국회의사당은 만백성 국민들의 교육의 장으로서 자리할 수 있게끔 하고, 음, 거기서도 뭔가의 인생의 교육을 담당할 수 있는, 인문의 교육을 담당할 수 있는 육생량의 정신량을 부과시켜 나가는 교육의 장으로서 활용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세종으로서 분원을 옮긴다는 그 자체는 참으로 좋은 일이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며 이에 대한 질문 이렇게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